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돌아왔다. 냥꼬 냥꼬 아수라발발타 대전쟁 울트라 울슈레 출연율 초업 울트라 고양이 축제 울트라 초묘제가 출연했습니다. 오늘은 3월 1일 3일절입니다. 순국선열 뭐 됐어요. 네, 레어뽑기 캐릭터가 모두 출연. 울슈레 획득의 자연스 고양이계 정점을 군림하는 환상의 고양이의 등장. 신 캐릭터 등장. 미타마 미타마 다같이 외쳐라. 미타마. 미타마가 좋은 이유는 물론 요수가오도 얻고 싶지만 초사정거리입니다. 초사정거리 속성을 가진 적에게 맷집도 좋아요. 거기다 초사정거리. 오늘의 뽑기는 미타마 미타마 아니면 아키라. 미타마 아니면은 아키라가 나와줘야 합니다. 저에게는 매우 필요하지요. 아니면은 저 아프로디테 정도만 아프로디테, 그 다음에 아키라, 미타마 미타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일절 레어 티켓 이벤트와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이벤트 레어 티켓과 그 다음에 피똥싸게 걸음으로 본 레어 티켓 6장을 가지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고양이 축제! 물론 초회 한정이 가능한데 초회 한정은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그 확정 울슈레 뽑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때 쓰도록 하고, 오늘은 제가 피똥싸게 모아놓은 6장의 레어 티켓만 가지고 울트라 고양이 축제 초확률 그래봐야 7%다. 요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타마. 첫 번째, 어차피 첫 번째부터 나올 일은 없어. 그냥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아수라 발발발다. 첫 번째부터 나올 확률은 없습니다. 안다다지 안다다지 네가 처음부터 안 나오지. 안다다지. 그럴 줄 알았다. 어차피 처음부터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어. 지금부터 시작이야. 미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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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라 발발다 발발발발발발발 나와라 미타마. 예헤.
댄스. 괜찮습니다. 슈퍼 레어가 나왔다는 거는 ultra super rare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늘어나다. 이 단계적으로 레어 다음 슈퍼 레어 다음 ultra super rare. 딱 이제 이 기계맥킨 레파토리. 올해 또 뽑기 운이 좀 괜찮거든요. 또 기계맥킨 또 요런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미리 댄스로 축복하는 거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나올 차례입니다. 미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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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주라 발발단 ultra super rare! 어! 너의 레어 티켓을 저격하겠어. 야, 이 씨부랄 탱탱부랄! 아, 궁수자리. 갑자기 상승 곡선에서 밑바닥으로 떨어졌다. 상승 곡선에서 밑바닥으로 떨어져 버렸다. 불안하다. 아니, 초묘제라면서! 초묘제라면서 이게 무슨 장난질이란 말이냐? 초묘제라면서 이게 무슨 장난질이야? 액땜은 끝났고 다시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미타마 여러분들이 외쳐주지 않아서 나오지 않는 겁니다. 외쳐주셔야 돼요. 지금 밥을 먹든지 공부를 하든지 뭘 하고 있더라도 미타마 한 번씩 꼭 채팅창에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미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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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외치란 말이야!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공과 사랑과 염원이 미타마를 나오게 합니다. 미타마 미타마 딴 얘기하지 말고 미타마를 쓰란 말이다! 미타마 그렇지. 아무리 귀찮아도 미타마. 다음 마술사? 넌 안 나오면 블랙이야. 마술사 안 나오길 기대해라. 미타마 미타마. 여러분들의 염원에 힘입어 미타마를 갑니다. 미타마!
미음 미, 타, 마.
아, 백등급님 5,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제 여자친구가 나왔어요. 여보 화이팅!
별빛이 내린다.
미타마!
미타마! 미타마! 아, 백등급님 5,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알지. 저 여자친구가 나왔군요. 됐어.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나올 때가 됐어. 카드! 이거 100%야. 100% 나온다. 100% 나온다! 안돼! 또 한 장 저격해주겠어. 안다! 안다! 공소자리 한다! 소름이 돋는군. 소름이 돋는군. 마지막 한 장입니다. 여기서 쇼부가 나지 않으면 올해 뽑기운은 저번 편에서 끝난 걸로. 아니,
앙 미타마띠 물결표.
아니 제스퍼트!
별빛이 내린다.
스파! 미타마! 스파 미타마! 스파 미타마! 아, 우리 제스퍼님 8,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이렇게 후원을 받았을 때 빨리 출발하다! 마지막! 후원 클래스!
미타마, 미타, 미타.
내가 미타버리겠다, 미타버리겠어! 개 같은 거! 아, 목이 쉬어라 외쳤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이거 실화임? 후원 오지게 나왔는데, 네, 저를 배신하는군요. 아, 그 겸디 하다!
그러면 오늘 스테이지 클리어 할 게 두 개가 있거든요. 그러면 총 뭐야? 그러면은 60개 얻어요. 그러면 지금 936개 모아놨으니까 그러면 996개, 150개를 뽑아도 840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의 한정은 절대 쓰지 않겠어요. 초의 한정은 확정 뽑기가 지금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안돼 안돼. 초의 한정 하면 안 돼요. 초의 한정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그게 9일날인가 그게 확정이 열리는데 그 뭐요? 지금 여기서 써버리면 9일까지나 750개 못 모아요. 아니, 750개 모으는 게 아니지 1000 몇십 개를 못 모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쓰면 안 되는 거야. 이 초의 한정은 무조건 쓰면 안 되고 150개 한 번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 클래스로, 여러분들의 염원과 사랑과 모든 영혼의 힘을 모아서
끝발 버프.
예! 스포 백등급님 고맙습니다.
추천.
예! 아 뭐야 이거. 크로스! 아 슈퍼 백등급님 고맙습니다.
추천 클래스. 아 진짜 이 형님 진짜 완전히 지구요 클래스 오지구요.
아 고맙습니다. 후원 고맙습니다. 백등급님, 제스퍼님 고맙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통조림이야! 통조림이야! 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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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통조림 고맙다냥. 띠용 띠용. 정말 미타버리겠다! 미타마! 하, 예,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오늘의 울트라 고양이 축제 초묘제 뽑기는 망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스퍼형은 그리폰 뽑았대요. 비읍디귿 비읍디귿.
야이 장난치자! 염장치를 일 있어! 저는 여기서
강시 개같은 거.
후원 고맙습니다. 후원 고맙습니다. 어쨌든 후원이 대박이 났네요. 저는 <laughs> 뽑기는 망했지만 또 후원이 대박이 났네요. 예, 다음 초묘제 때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자, 여러분 좋습니다. 초묘제가 너무 아까워서 이거 버전 업데이트하니까 5.9.0으로 업데이트하니까 이거 레어 티켓 하나 더 주더라고요. 그리고 스테이지 지금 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통조림 지금 봤을 때 30개가 더 들어와요. 60개가 더 들어와요. 그러면은 두 장 더 뽑을 수 있습니다. 두 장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수라 빨빨 더 빨빨빨빨빨빨빨빨 나와라! 두 장이나 더 뽑는다. 오늘 몇 장 뽑는 거냐? 두 장. 아 이거 뭐야? 와!
소리 질러. 팬티 벗고 소리 질러. 이거 뽑고 싶더라고. 이렇게 뽑고 싶더라고. 포기하고 싶지 않더라고. 뽑고 싶더라고 얘들아. 뽑고 싶더라고. 나왔어. 조원거리야. 조원거리야. 개각야. 아, 목 아파. 목 아파. 아, 성대결절이 왔어요. 아, 목 아파. 아, 목 아파. 아, 성대결절 왔어. 성대결절 오겠어. 대광세 그냥 깨는 캐릭터입니까? 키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기야양야야야.
백등급이. 아, 이거 은하전사 코스모야 이거? 와, 나 완전 갖고 싶었는데. 와, 백등급 클래스.
추천.
와, 은하전사 코스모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나왔다. 왔어! 클래스! 아, 백등급요. 크레인양코 후원 고맙습니다. 김오띠.
고기 추천 클래스. 아, 진짜 이 형님 진짜 완전히 지구요.
클래스! 오지구요!
지구요.
아, 고맙습니다. 거기다 후원까지. 아, 김오띠. 아, 올해 2017년도 뽑기가 좋아요. 2017년도 뽑기가 좋아요. 드디어 초원거리 우주라가 나왔네. 아, 하나 더 안 뽑아. 어차피 하나 더 뽑아. 레어밖에 안 나와요. 100%야. 저 레어밖에 안 나와. 아, 미쳤어요. 오졌어요. 지렸어요. 야, 나왔네. 결국 나왔네. 야. 새 흉내내기 콘테스트의 장거리 비행 부분에서 최고 기록을 세운 굉장한 양거. 천사 떠있는 적을 가끔 날려버리다. 키 거기다 천사 떠있는 적 옵션. Airborne 캐릭터야. Airborne. 에어바스터즈 캐릭터. 나이스. 전! 은하전사 코스모! 최종 그리기로 우주까지 도달했다. 별자리 힘을 손에 넣은 울트라지란 양코. 천사 떠있는 적을 반드시 날려버린다. 100%. 100% 100% 100% 100%. 은하전사 코스모 미쳤어요. 지금 2017년 들어서 울트라 슈퍼레 4개 뽑았어요. 오졌어요. 지렸어요. 이야, 오지고 지리고 레리꼬입니다. 지렸다.
지렸다. 진화후 사정거리 850. 인제 해커 빠빠이다. 해커 빠빠이. 야, 오졌다. 오졌다. 사랑스럽다. 고맙다. 진짜 내가 초원거리가 없어서 매일 힘싸움으로 그냥 어거지로 스테이지 깼는데 너 덕분에. 근데 미친 거 사성 나왔다. 사성에서 널 볼 수 없다는 게 정말 아쉽구나. 삼성대전쟁에서 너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써주도록 할게. 어차피 이섬상성은 계속 나오니까, 그지? <laughs> 고마워 코스모 나와줘서. I love you. 아, 근데 이거 울트라 소울즈잖아요. 아, 이거 확정 뽑기가 울트라 소울즈인데 이거 또 크레인 그때 또 실망하는 거 아니냐? 지금 이거 나와가지고. 아이씨. 어쨌든 여러분들 뭐 지금 즐길 건 지금 즐깁시다. 올해만 벌써 4개 나왔어요. 2017년도만 벌써 4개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냐면요. 이거 한 장 나왔고요. <laughs> 이거 한 장 나왔어요. 이거 한 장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한 장, 그 다음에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 총 4장. 2017년도에 총 4장 나왔어요. 미쳤어요. 오졌어요. 올해는 운이 오진 날입니다. 좀 힘들더라도 이거 편집해서 올려드려야겠네. 고맙습니다. 함께 미타마를 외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리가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깜짝 놀랐네. 나 하기 조금 해가지고 나 에이 뭐야 이랬는데 울트라 슈퍼레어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